마음 챙김과 건강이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일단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영성하면서 이 건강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많이 안 쓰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떤 포인트냐면 결국 내가 몸이 아프거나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것에 내 마음이 휘둘린다면 내 이 마음 공부 영성의 수준이 낮은 게 아닐까라는, 이게 되게 잘못된 착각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몸이 좋지 않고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내가 왜 이걸로 인해서 내 기분이 좌지우지 돼야 돼? 이런 거 다 뛰어넘어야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건강에 대해서 내 몸의 컨디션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착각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건강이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일반적인 우리의 상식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마음, 뭐 우리의 영혼, 내면, 감정 여기에만 몰두하고 건강을 우리의 몸을 저기 밀어놓을 필요가 없으며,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한다면 밸런스가 좋지 않은 거죠. 건강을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이란 거는 몸의 건강과 마음의 건강이 같이 동시에 밸런스를 맞출 때 진정한 건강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몸이 어떻게 되든 내 마음이 건강한 게 우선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거는 이 현대인이 우리가 하는 마음 챙김, 마음 공부의 밸런스를 무시하는 그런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이 뭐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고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왼쪽 사진 보면 석가모니가 이 고행의 명상을 통해서 거의 막바지까지 이르렀을 때를 가장 현실감 있게 내, 나타낸 그 불상 중에 하나거든요. 굉장히 유명한 불상인데 아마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 이 눈이 이 꺼진 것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이 갈비뼈들, 그 다리 이런 게 정말 뼈밖에 없는데 이게 고행의 명상을 할 때의 모습을 가장 현실적으로 표현한 그런 불상이라고 하니, 밥도 먹지 않고 물도 제대로 마시지 않고 그냥 명상만 하는 거예요. 죽어라. 왜냐? 몸은 어떻게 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고, 고행을 깨달음에 이르는 굉장히 굉장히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믿으면서 수행을 했던 인도인들이 있고, 물론 이제 힌두교 베이스로 하면 지금도 자이나교에서는 지금도 이제 고행을 기본으로 하면서 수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큐멘터리 같은 거 찾아보시면 어마어마해요. 일단은 머리는 보통 우리 한국에 계신 스님들, 뭐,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머리를 우리가 직접 깎으시잖아요. 면도를 해서. 근데 자이나교 사람들은 머리가 어느 정도 자라, 자라면 그 스님들의 맨질맨질한 머리를 손으로 하나씩 뜯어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고행을 어, 깨달음에 이르는 가장 좋고 실질적, 실질적인 방법이라고 믿는 그런 종교가 있고, 대표적으로 이제 자이나교가 있는데요. 그 우측에 보면 이제 근래에 그 고행을 보여주는 모습인데, 목에 이렇게 창살 같은 걸 끼웠잖아요. 근데 이게 왜 낀 거냐면 자기가 눕, 눕는 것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몸이 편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목에 저것을 끼고 자기가 스스로 셀프 눕지 못하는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서거나 앉은 생활만 하시는 거죠. 절대 눕지 않, 눕지 않고요. 그래서 이분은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시겠어요? 좌측에 있는 사진처럼 고행을 통해서 내가 초월을 할 수 있다는 믿음 하에 수행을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런 고행을 타파스라고 해요. 고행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결국 영적 성장과 깨달음을 추구하는 개인의 엄격한 자기 수행과 세속적 쾌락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행을 통해서 뭘 우리가 얻을 수 있다고 그들은 믿고 있냐면, 이제 큰 의미로 영적인 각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고행하면 뭐예요? 내가 입고 싶은 이 옷 입고 먹고 싶은 음식 다 먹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결국 물질주의도 포기하는 거죠. 그리고 감각과 욕망의 통제. 내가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그렇게 내가 감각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을 철저하게 거부하는 거예요. 통제하는 거죠. 고행을 통해서 정화 및 해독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결국에는 음식도 내가 오늘 독일의 소세지와 맥주를 먹고 싶어. 당연히 몸에 기본적으로는 이제 좋지 않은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아니면 더 쉬운 예로 오늘은 라면에다가 햄을 썰어 넣어서 끓여서 햄 라면을 먹고 싶어. 당연히 몸에 안 좋겠죠. 그런 것을 먹으면 당연히 몸에 이제 독소가 쌓이겠죠. 근데 고행하는 분들은 철저하게 가공되지 않은 음식, 그리고 이 몸이 생명을 유지하는데 극단적으로 기초가 대, 기초의 역할을 하는 그런 음식들만 섭취를 하시기 때문에 몸은 쇠약하지만 결국에는 정화 해독이 이루어진다고 이제 그것을 아주 아주 굵직한 지켜야 할 그런 수행 규칙으로 삼고 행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아해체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햄 넣고 끓인 라면이 먹고 싶다. 내가 여인을 취하고 싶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다. 결국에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깨달음이 막힌다고 믿, 믿고 있기 때문에 결국 고행으로 내 몸의 감각, 내가 가진 그런 오감을 통해서 오는 모든 정보와 분리를 시킨다는 것을, 그것을 수행으로 삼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분들은. 그래서 고행을 하는 목적을 이렇게 영적 각성, 물질주의의 포기, 감각과 욕망의 통제, 정화 및 해독, 자아 해체 이런 것들의 효과가 있다고 믿으면서 이제 그분들은 수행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과연 그러면 우리가 깨달음을 얻거나 자신이 원하는 그런 지금보다 훨씬 영적으로 내면적으로 성숙한 그런 모습에 이르는 것에 고행이란 게 정말 도움이 될까? 깨달음이란, 깨달음에 고행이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이미 검증된 오류라고 이제 부처님이 말씀을 하셨죠. 부처님도 처음에 아까 보여드린 사진처럼 고행을 하셨지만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어, 얻은 불교의 이제 대표적 깨달음을 얻었다는 인물이기 때문에 지금 부처님 예를 드는 것일 뿐인데요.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게 된 것은 그 아까 갈비뼈 뼈밖에 드러나지 않은 상태에서 깨달음을 얻은 게 아니고 결국에는 밸런스를 맞췄을 때 깨달음을 얻었으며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로 이제 불교적 단어로 이제 중도라는 얘기를 하는데, 부처님이 처음에는 고행을 추구하셨지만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은 것은 극단적인 수행을 버리고 영적 깨달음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법을 발견했을 때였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균형 잡힌 접근법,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결국 그게 중도를 이야기하는 거고, 중도에 대한 강조는 불교 철학과 수행의 핵심적인 측면이 되었습니다. 중도를 현대식으로 해석하면 저는 밸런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것을 더 지금의 어떤 수행, 현대 수행에 접목을 시켜보자면 이 밸런스란 것도 당연히 개개인에 맞는 개개인만의 밸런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밸런스야, 이게 정확한 밸런스야 라고 말하는 거는 잘못된 거죠. 각자만의 밸런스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시대를 감안한 나의 상황에 맞는 나만의 밸런스, 나만의 웰빙을 이제 추구해야 하는데요.
예전에 막 그 나무 아래에서 명상하고 예전에 했던 그런 것들을 지금 그대로 하려고 하는 거는 이미 잘못된 거죠. 그때의 그런 방식은 그때의 시대에 맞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니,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지금 현대 시대에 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밸런스, 그 밸런스를 지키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수행법을 자신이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 이야기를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면 이제 조금 실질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해외 커뮤니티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셀럽이라고 해야 될까요? 유명한 분이 계세요. 최근에 보니까 우리나라 유튜버들도 이렇게 콘텐츠를 만든 것들을 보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멋진 외모인데 그 나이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즉 건강이 그래도 기본적으로 받쳐줘야지 가능한 그런 외모인데, 네, 추안도탄, 뭐 추안도텐이라고 불리우시는데요. 지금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oh my god 하는 그런 멋진 외모를 갖고 계시거든요. 물론 이런 사진 보면 약간의 뽀샵은 물론 무시할 수 없을 거예요. 적당한 뽀샵이 들어가긴 했을 텐데, 그래도 그걸 감안하고 보더라도 일단은 너무너무 멋진 외모시죠. 그런데 일단은 제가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면 나이가 몇 살일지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분이 몇 세시냐면 오십, 오십칠 세인가 팔 세인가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환갑이 몇 년 남지 않으신 분이에요. 오십 대 후반이시죠. 놀랍잖아요. 이제 환갑이 가까운 나이인데 이 외모를 <laughs> 유지할 수 있, 있다는 게 이제 믿겨지지가 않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주목이 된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건강하고 멋지신데 그것의 비결이 무엇인가 라는 이제 사람들의 질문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야기한 게, 나는 이 세 가지 법칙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러면서 이제 운동과 마인드셋 그리고 음식인데, 운동은 얼마나 하실 것 같아요? 이 몸 보면 아마 무지막지하게 운동하고 자기 관리 엄청나게 하고 헬스장에서 거의 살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니까요. 근데 사실은 칠삼 삼십이라고 써놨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일주일에 딱 세 번만 운동을 하고요. 한 번 할 때마다 단지 삼십 분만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걸고 이제 실험을 한 거예요. 정말 긍정적인 마음을 먹으면 외모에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 않을까. 결국 이제 젊음을 잃는 것에, 우리가 젊음을 잃는, 잃는 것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당연히. 근데 그것의 속도를 늦추거나 아니면 굉장히 건강해, 건강하게 나이를 먹는 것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실험을 했대요. 그래서 자신의 노력으로 항상 긍정적인 삶을 살려고 수십 년은 이 사람은 해온 거죠. 근데 물론 이게 정확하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이분의 외모를 보면 도움이 됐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렇죠? 이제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고 하더라도 자신은 이 마음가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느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 그 부분을 인터뷰를 제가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음식인데요. 음식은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몸, 생명을 유지하는 것은 음식이 들어가서 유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식 자체가 결국 내가 되는 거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자기 머릿속에 새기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이거는 우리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내가 먹는 음식이 내가 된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지 제가 예를 들어보면, 내가 신라면 먹으면 신라면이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이 좋지 못하잖아요. 그 화학 덩어리에 밀가루에 그게 내가 된다고 라는 생각을 하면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두 번 먹을 거 한 번으로 줄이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먹으면 이거 자체가 내가 될 텐데 과연 이게 건강한 내가 되는 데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 아닐까를 생각하게 되니까, 저도 사실은 그 이야기를 굉장히 오래전에 접했어요. 저도 이제 먹는 음식에 되게 주의를 하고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한, 이유가 좀 전에 설명드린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몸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고, 더 나아가서 내가 먹는 음식이 내 생각과 감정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굉장히 굉장히 진하게 생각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분의 이 건강 노하우, 젊음의 노하우를 설명하자면 운동, 마인드셋, 음식으로 나뉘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지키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안티에이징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안티에이징. 하지만 지금 이 서구권에서 유행하는 단어는 웰에이징이라는 새로운 개념이에요. 뭐냐면 안티에이징은 그 단어 자체에서 풍기는 게 결국 anti, aging의 안티라는 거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나이 먹는 것을 굉장히 타, 터부시한다는 거예요. 나이 먹는 거 반댈세. <laughs> 그러니까 적으로 돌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 안티에이징은. 하지만 요즘 그 새로운 개념이 웰에이징. 결국 나이를 잘 먹자, 건강하게 나이를 먹자, 이렇게 생각하면 나이를 먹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나 조바심이나 어떤 부정적, 불편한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티에이징이라는 그런 개념이 아닌, 아, 웰에이징을 해야겠다. 나는 웰에이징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젊음의 유지나 건강, 그리고 나이 먹어감을 접근하시면 또 새로운 시야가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웰에이징을 위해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몇 가지 있어서 쪽집게처럼 <laughs> 제가 생각하는, 제가 찾은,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좀 전달하려고 하는데, 이분이 누구시냐면 이시하라 유미라는 의사분이세요. 써놓은 것처럼 이제 육십 권에 가까운 그 건강 관련 베스트셀러의 작가이시고요. 그다음에 물론 자기 병원의 이제 병원장이시고, 한국에서도 책들이 너무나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직접 검색을 하-, 해보시면 이분의 책들을 쉽게, 어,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가장 마지막 써놓은 게 이분의 가장 굵직한 타이틀이 아닐까 싶은데, 전직 일본의 수상들과 일본의 의사분들을 치유하는 의사로 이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신데, 이분이 노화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마시, 많이 하셨고, 특히 그 aging에 관련된 부분에서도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건강에 대해서 먼저 이제 살펴보면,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몇 가지 요소들을 오늘 제가 찾은 기준으로 이제 나열을 하면, 몸, 몸이 차가운 것이 건강에 가장 해로운 것들 중에 하나라고 이, 이 의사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체온이라는 게 몸에 굉장히 안 좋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몸이 건조한 거, 결국 수분이 부족한 것이 우리의 노화, 그리고 특히 또 건강에 굉장히 안 좋다고 하는데, 세포가 건조하기 때문에 자신의 역할을 잘 못하나 봐요. 그래서 세포의 수분 흡수력이 저하된대요. 그리고 이 세포가 결국엔 수분 흡수력이 저하돼서 세포가 건조, 건조하면 당연히 그게 노화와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체온이 낮은 부분, 그리고 몸이 건조한 부분에 주의를 해야 되겠는데, 체온이 그러면 왜 중요하냐면, 체온이 자신의 평균 체온을 말하는 거예요. 자신의 평균 체온이 일 도가 내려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가 떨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내 평균 체온을 내가 건강관리를 잘 해서 일 도를 올렸다 하면 면역력이 삼십이 아니고 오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체온이 떨어지는 게 우리 몸에 굉장히 안 좋은 거구나라는 거를 이제 아셨을 텐데, 그럼 우리 몸의 체온을 내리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근육을 사용하지 않는 게 우리의 체온을 떨어뜨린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먹으면 아무래도 몸을 잘 안 움직이게 되고, 아무래도 어렸을 때 활동적으로 몸을 많이 움직였다면 나이 먹으면서 이제 뭐 눕고 자고 엎드려 있고 책상에 앉아서 일하고 결국 왔다 갔다 이동할 때 잠깐 걷는 것 말고는 우리가 근육을 실질적으로 사용하면서 행동하는 그런 삶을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결국 체온을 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체온을 내리는데 역할을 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우유, 콜라, 커피, 그리고 밀가루 음식, 그리고 바나나가 있는데, 이 바나나는 체온을 내리는 그 채소나 과일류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면 더 찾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가장 흔한 것들을 제가 찾은 거였고요. 그 다음에 지나친 저염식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소금이 몸에 좋지 않다고 하잖아요. 근데 소금을 또 지나치게 기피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자신의 건강에 문제가 이미 벌어져서 어, 소금을 기피하는 분들은 당연히 지켜야 하겠지만, 건강에 대한 염려 때문에 건강함에도 불구하고 소금을 극도로 좀 기피하면 그것 자체가 체온을 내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적당한 염도 우리에게 필요한 거겠죠. 그리고 지나친 수분 섭취, 물을 너무나 많이 먹는 것도 결론적으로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적정하게 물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찬음료, 찬음료는 아마 누구나 쉽게 알, 아실 거예요. 찬음료 자주 먹으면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찬음료도 좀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냉방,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래서 열이라는 게 우리 몸 안에 체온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아플 때 열이 나잖아요. 그것 자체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아플 때 몸이 열이 나는 것은 몸 자체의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면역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힌트를 주는 거예요. 자기 몸이 우리에게 힌트를, 우리의 몸이 우리에게 힌트를 주는 거죠. 야, 너 컨디션 좋지 않아. 관리해야 돼. 쉬어야 돼. 라는 그런 면역 반응에 사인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치료 반응. 우리 몸에 일어나는 그런 좋지 않은 활동들이 우리 몸의 온도를 올림으로써 치유를 하는 거예요. 그 열로서 치유, 치유한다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아마 쉬울 텐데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이게 제가 좀 재밌었는데, 반세기 전에 인류의 평균 체온이 삼십육 점 팔 도였대요. 근데 현재 평균 체온이 삼십오 도로 떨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대인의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가 몸의 체온이 낮아져 버리게 된 거죠. 그런 행동이란 거는 좀 전에 나열한 그런 것들이 있을 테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몸의 체온을 가능하면, 뭐 물론 지나치면 좋지 않겠지만 약간 올려주는 것이 몸의 건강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몸에 건강하게 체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냐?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적당한 염분을 섭취해 주는 것. 근데 발효식품의 염분이 좋다는 거예요. 발효라는 게 이제 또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리고 뿌리채소에는요, 우엉, 당근, 연근, 파, 양파, 참마 이런 게 있다고 해요. 저는 마 진짜 좋아하는데 우엉이랑 네, 연근도 맛있고, 네, 이런 거 자주 드시면 또 몸이 건강하게 체온을 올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홍차, 해조류, 팥, 메밀 이런 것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근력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체온이 낮아진다고 했잖아요. 반대로 가면 되겠죠. 근력 운동을 해야 하는 것. 그리고 목욕. 목욕은 샤워랑 틀려요. 목욕은 뜨거운 물에 우리 몸을 담그는 목욕을 말하는 거예요. 반신욕이든 아니면 목욕탕에서 하는 그런 목욕이든 샤워는 아니고요. 그런 뜨거운 물에 우리 몸을 담그면서 자연스럽게 이 열을 올리고 땀을 배출해주고 하는 그런 목욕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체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반대의 것을 한번 알아볼게요. 즉 피해야 하는 것. 근데 대표적인 우리의 몸을 건강을 해치는 정말 대표적인 딱 하나를 꼽자면